오늘 소개할 경품 유료 앱은 iOS 전용으로 총 여덟 가지입니다. 이번엔 전과 달리 소소하게 경품이 나왔는데 언제나 그렇듯 필요한 기능을 제공하는 앱이 있다면 서둘러 설치하시고요. 그리고 설치할 때 무료인지 꼭 확인하시기 바랍니다. 첫 번째로 소개하는 건 사진 편집 앱입니다. 스크린샷과 앱 정보를 보면 특별한 기능은 없는 것 같고 기본적인 편집 도구를 제공하는 것 같네요. 다음은 영상 파일의 용량을 줄일 수 있는 앱입니다. 앱에서 제공하는 기능을 보면 최대 팔십 퍼센트까지 줄일 수 있고 사진 파일도 압축할 수 있고 다수의 영상 파일을 일괄적으로 압축도 가능합니다. 다음은 손가락으로 그림을 그릴 수 있는 드로잉 앱입니다. 손가락을 이용해서 그림을 그릴 수 있고 갤러리에서 이미지를 불러올 수 있고 고해상 이미지로 저장할 수 있고요. 실수로 삭제한 경우에도 취소 버튼을 눌러 다시 복원할 수 있는 기능도 제공합니다. 다음은 키보드 매크로 앱입니다. 단순한 작업을 반복할 때 사용할 수 있는 키보드 매크로는 별도로 판매하기도 하는데요. 이 앱을 사용하면 동일한 기능을 사용할 수 있습니다. 스크린샷을 보시면 아시겠지만 키보드에 있는 다양한 키 배열 구조를 볼 수 있고 본인 취향껏 반복적인 작업을 진행할 때 단축키를 세팅하고 적용할 수 있고요. 와이파이를 사용해서 컴퓨터에 연결한 다음에 컴퓨터에 별도로 도우미 앱을 설치하면 바로 사용할 수 있다고 합니다. 매크로 키보드를 별도로 구매하기 부담스러운 분들한테는 사용하면 좋을 것 같네요. 다음은 자동차 배터리 상태를 확인할 수 있는 앱입니다. 전기차나 하이브리드 차에서 사용할 수 있는 앱으로 빠르게 배터리를 진단한다고 합니다. 필요한 분들은 설치해 보시고, 다음으로 소개하는 세 가지는 게임입니다. 스크린샷과 앱 정보에 있는 게임 소개를 보고 플레이하고 싶다면 설치해 보시기 바랍니다. 다시 한번 말씀드리지만 설치할 때 무료인지 꼭 확인하시기 바랍니다. 영상을 보고 도움이 됐다면 구독과 좋아요 버튼 부탁드립니다.